네, 주말농부티비입니다. 어, 지금 사과대추나무 앞에 와 있는데요. 어, 지금 여기 충남인데 오늘 아직 비바람이 지금 몰아치고 있습니다. 거의 바람은 태풍급이고요. 비도 저번 장마 때보다 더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지금 뭐 거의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씩 막 지금 삼십 밀리미터 그 정도씩 막 퍼붓고 있는데, 어, 대추나무를 이렇게 좀 둘러봤는데 그나마 있던 꽃들도 다 떨어져서, 예, 뭐 거의 올해는, 어, 이 대추를 거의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은 상황입니다. 바람이 밤새서도 굉장히 많이 불었거든요. 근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며칠 전에도 찍어서 올리긴 했지만 줄기 가운데 한 삼분의 이 지점까지는 다 떨어졌고요. 뭐 이렇게 뭐 하나 열렸네. 다 떨어졌어요. 예. 그리고 맨 끝에 있는 꽃들 지금 이제 개화하는 애들 좀 남았는데, 예, 아직 꽃이 안 핀 애들도 있죠. 이렇게 이제 얘네가 이제 오우, 지금도 막 순간풍속에 태풍급입니다. 보이시나요? 이 나무가 거의 쓰러질 지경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게 지주대로 이렇게 깊게 박아가지고 묶어놨는데, 안 그러면 이 나무 이게 쓰러질 겁니다. 아직 대추가 열리지, 열리지도 않았는데, 어, 지금 이제 삼 차 개화를 아마 이제 팔월 초까지는 할 텐데, 그거 이제 바라봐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계속 빗물에 꽃가루들이 다 씻겨 내려가고, 또 이러니까 수정이 될 리가 없죠. 뭐 이런 바람에 벌이 올 수도 없고, 예, 자가 수정률도 떨어지고 비바람에 계속 꽃가루가 날리니까, 예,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아, 정말 이 노지에서 사과대추나무 키우기는 쉬운 게 아니구나 하는 걸 또 새삼스럽게 느끼고, 이 앞에 보이시는 비닐하우스 저런 안에서 이제 키우면 그래도 좀 이런 영향을 덜 받을 텐데, 정말 노지에서 이 대추나무 키우는 거 어려운 것 같아요. 복조대추는 좀, 조금 다릅니다. 복조대추는 그래도 좀 잘 열리고 있는데, 사과대추는 착과율이 원래부터도 떨어지지만 또 이런 기상악화 속에서는 더, 어, 열리기가 힘들죠. 저 꼭대기에 있는 애들이 이제 조금 그래도 꽃이 남아있을 건데, 예, 이렇게 가까이 있는 애들은, 예, 가운데까지는 거의 삼분의 이 지점까지는 거의 꽃들이 다 떨어졌고요. 예, 그나마 이제 수정이 되려고 하는 애들도 계속 긴 장마로 인해서 지금 수정이 잘 안 되고, 그러니까 또 약간 수정이 됐다가도 또 떨어져 버리고 막 그래요. 예. 그러니까 지금 나뭇잎들이 보면 아주 잎은 깨끗한데 꽃이 얼마 안 남았, 얼마 안 남았어요. 또 요런 애들 이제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데, 이게 이제 거의 마지막 삼 차 개화 시기거든요. 지금 이 차 개화까지는 지금까지가 거의 이 차 개화고, 이제 삼 차 개화 시기까지, 어, 얘네를 이제 바라보고 있어야 됩니다. 아, 이렇게 이제 반대편에서도 찍고 있는데 어마어마하죠, 바람이. 예. 이 꽃가루가 다 물에 씻겨 나가니까요. 이, 이 수정이 기본적으로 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데는 뭐 아예 꽃이 없어요. 다 떨어져 나갔습니다. 예. 바람에 그냥 다 떨어져 나가버렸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뭐 병충해고 뭐고 이런 거보다도 이제 수정이라도 좀 됐으면 하는 바람인데, 아마 올해는 뭐 이 대추나무뿐만 아니라 뭐 다른, 어, 과일들도 다 가격이 올라갈 거라고 그러잖아요. 제가 지금 저쪽 끝에 한켠에 사과나무 키우고 있는데 다행히 사과는 아직 안 떨어졌어요. 이 바람에 잘 견디고 있는데 이런 애들은 수정 자체가 안 되니까 좀 문제가 많습니다. 예. 비가 와도 너무 많이 와요. 근데 비가 얌전하게 오면 괜찮은데 또 바람까지 부니까 꽃들이 어, 어떻게 붙어있던 것들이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어, 저 뒤에 있는 것도 한번 가서 한번. 자, 요거는 이제 뒤쪽에 있는 대추나무인데 얘도 와서 보니까요, 어, 꽃들이 다 떨어져 나갔어요. 보이세요? 나무는 아주 지금 훌륭하게 잘 컸습니다. 가지치기도 잘 했고 순집기도 잘했고 아주 잘 됐어요. 이 햇빛도 잘 들게끔 바람도 잘 통하고 이렇게 보시면 잘 컸는데, 문제는 이제 보세요. 꽃이 없어요. 예, 이런 데는 아직 밑, 밑에까지는 아예 꽃이 없고 끝에 이제 이렇게 한두 개, 한두 개 남아있는 정도? 예, 여기도 워낙 뭐 물론 이렇게 밑에 있는 가지들은 어, 원래도 잘 안 열리긴 하지만 위에 이제 나무 그늘 때문에 광합성을 잘 붙으니까 그렇긴 하지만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런 데는 아예 보세요. 꽃이 없, 다 떨어져 버렸어요. 없어요. 꽃이 안 핀 게 아니고 꽃이 폈었는데 다 떨어져 나갔어요. 그리고 꽃봉오리 하나 남았네. 이제 이런 거 이제 그 밑에까지는 요 보이시는 요 밑에까지는 거의 이제 포기 상태고요. 여기에 있는 애들도 마찬가지고, 요 밑에 있는 애들도 원래 제대로 개화가 돼서 수정이 됐으면 지금 그래도 몇 개 열렸을 애들인데 지금 꽃이 끝에만 조금 남아있을 정도고, 자, 그럼 이제 위쪽을 봐야 되는데 이렇게 위에 있는 애들도 보시면 예, 없어요. 꽃이 없어요. 안 보이죠? 예, 요 끝에 이렇게 조금 몇 개 남았어요. 요 끝에 이렇게 이 정도 남은 정도? 근데 이런 애들은 지금 이 차 개화를 한 애들인데, 어, 지금 꽃이 지금 활짝 핀 애들은 지금 이 차 개화를 한 거예요, 이미. 근데 이런 상태면은, 어, 계속 이렇게 비가 오고 그러니까, 어, 수정하기 어렵겠죠. 이런 애들은 조금 약간 수정되어 보이는 것도 있는데 이런 애들이 끝까지 매달려 있을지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마지막 바라는 건 삼 차 개화. 예. 요 비가 언제까지 계속 이렇게 올지, 다음 주까지, 다다음 주까지 계속 올지 모르겠는데 아마 비가 그치고 나면 이제 삼 차 개화가 시작이 될 거거든요. 그때 이제 수정이 잘 돼야 되는데, 어, 그게 문제입니다. 예. 지금 또 비가 많이 오니까요, 또 계속 웃자라요. 나무가 계속해서 아마 다른 분들도 보시면 도장지들이 계속 계속 올라오는데, 저는 그래도 어제 좀 도장지를 많이 제거를 해줬거든요. 안 그러면 또 여기 보세요. 이런 애들은 순이 계속 자라 올라옵니다. 예.
계속 잘라요. 이 순마금을 이렇게 이런 애들을 해준 거거든요. 이런 애들은. 예. 근데 순마금을 괜히 했나 싶어요, 지금은. 예. 왜냐면 꽃이 다 떨어져 버려서 조금 더 키워서 삼 차 개화할 수 있게끔 해줄 걸 그랬나는 생각이 드는데, 물론 저 위에 있는 애들은 손이 안 닿아서 순마금을 못 했거든요. 근데 저 위에 있는 애들은 지금 꽃이 필 것들이 좀 많이 남아 있어서 그나마 조금 저 위에 있는 애들을 좀 바라보고 기다리고 있는데, 예. 어, 밑에 있는 애들은 아주 뭐 별로입니다. 자, 보세요. 꽃이 없습니다. 예. 그 사과대추가 올해도 아마 굉장히 비쌀 걸로 보이고, 어, 물론 이제 하우스에서 재배하는 이제 제대로 이제 과수원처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수확을 해야 아마 많이 나올 텐데, 노지에서 나오는 거는 아마 올해는 뭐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지금 뭐 채소값도 엄청 오른다고 하잖아요. 지금 옆에 보시는 거는 노각인데 얘네도 안 열립니다, 지금. 예, 계속 비가 오고 그래서, 예, 크-, 잘 크지도 않고 이게 좀 햇빛을 잘 보고 그래야 되는데, 예, 모든 채소가 지금 과일이 다 날린 것 같아요. 자, 지금 약간 바람이 조금 잦아들긴 했는데, 이 보시면 나무들이 이제 경화작용이 일어나서, 어, 웬만하면, 웬만한 바람으로는 부러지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열매가 이제 매달려서, 어, 점점점 이제 나무가 무거워지게 되면, 어, 그때는 조금 이제 가지를 잘 잡아주긴 해야 됩니다. 근데 뭐 지금 열매가 열리지도 않았는데 그런 걱정을 하는 건 아직 이른 것 같고, 어, 그래도 이제 나무 이렇게 바람이 불 때는 흔들리지 않게, 이것도 보시면 가운데 지주대를 박아놨잖아요. 굉장히 깊게 박은 거거든요. 저 철제를. 저 철제를 박아놓고 이렇게 이제 나무를 한번 잡아줬어요. 그래도 이 성목이 돼서 굴-, 나무가 굵어서 그렇게 쉽게 쓰러지진 않겠지만, 이 열매가 매달리고 비가 이렇게 비바람이 칠 때는 이 나무 무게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아까처럼 비바람이 불을 때는 정말 이 나무가 주체할 수 없이 막 흔들리거든요. 그러면 나무가 부러질 수 있으니까 그렇게 지주대를 해서 좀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예. 그 큰 철제가 하나 있으면 이렇게 박아서 해주면 좋고요. 예. 지금, 어, 계속 비가 오니까 얘네도 그 지금 영양분 흡수를 많이 하는데 보세요. 뿌리가 여기까지 나와 있거든요. 이게 보이시죠? 요, 여기 뿌리, 뿌리에서 나는 싹들입니다. 이거 계속 제가 제거를 해준 건데도 비가 오니까 계속 자라요. 이게, 어, 굉장히 요 사방까지 굉장히 여기도 있죠. 여기도 있죠. 뿌리가 다 나온 거예요. 그만큼 이 주변에서 영양분 흡수도 하고 물 흡수도 해서 굉장히 잘 크고 있다는 증거인데, 어, 대추나무는 잘 키웠는데 열매가 안 열려서 좀 속상하긴 합니다. 예.
어, 저는 엊그저께 소독을 한번 해줬어요. 살균제, 살충제 소독을 한번 해줬는데 이제 더 이상 이제 소용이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삼 차 개화 때까지는 이제 소독을 안 해줄 거고, 어, 뭐 칼슘제 조금 뿌려주는 정도 하고, 이제 살충제, 살-, 살균제는 조금씩 해주긴 했는데, 어, 지금 이제 개화를 한참 해서 이제 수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소독은 안 해줄 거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그냥 자연에 맡겨서, 예, 어, 다 뭐 따로 이렇게 손도 안 대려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새순이 나오긴 하지만 이런 새순들은 그냥 놔둘 거고요. 왜냐면 이런 워낙 지금 이런 데서 안 열려가지고 혹시나 이런 데서 또 삼 차 개화라도 하면은 열릴까 싶어서 놔둘 거고, 어, 자연에 맡겨서 그냥 조금 이렇게 지켜보면서 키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사과대추나무 이렇게 많은 기대 갖고 심으, 심고, 어, 관리하시는 분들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워낙 맛있으니까요. 가을에 정말 맛있거든요. 왕대추 정말 굵직하고 맛있는데 올해는 이렇게 노지에서 키우는 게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똑같은 상황인 것 같아서, 어, 왜 나만 안, 나만 이렇게 잘 안 되지라고 속상해하지 마시고 뭐 그냥 자연의 순리대로 맡기는 게 가장 마음이 편하지 않나 싶습니다. 예. 올해도 뭐 비가 그치고 나면 조금이라도 열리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고 또 다음에 또 이렇게 키우는 거 한번 또 계속 제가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좀 덜 왔으면 좋겠네요.